음, 차가 많아. 저거
우와. 아, 와, 아니, 오, 메탈!
어? 메탈?
어. 메탈로 갈치 잡아.
아, 메탈로도 잡, 어떻게 잡?
우리 메탈 하자. <laughs> 어, 아깝다.
아, 밑걸림이구나.
어, 잘 올렸는데.
아, 올라오다가 걸렸어?
어. 어, 어. 응. 와.
Hiểu đừng hiểu thôi đâu.
진짜? 오. 와. <laughs> 우와, 여기도 잡았어. 응.
안 되겠어요. 뭐 칼치, 나 칼치 채비할래.
또 잡았어. 어.
어디?
오! 어, 삼치! 대박! 우와! 우와! 빼줄까? 어, 대박, 삼치 잡았어. 어.
나 삼치 또 반드시 사...
세게 갔네. 빨리 갔네.
빨리 감아야 돼.
어, 그냥 삼치처럼 하다가
이렇게 묶어놔서 이거 언제 이렇게.
갈치가 약간 훌치기처럼 올라오네. 그러니까 갈치는 자기 의사가 없어. 어, 근데 여기다가 돼지고기 물면 더 좋은 거 아니야?
정어리 달면 좋지.
어.
정어리.
어, 나도 저 위에 올라가서 해볼까? 와, 삼치 잡았어. 응. 응. 아, 그냥, 어, 뭐, 뭐 날라갔어? 봉투야?
아, 진짜.
뭐야?
낚싯대, 낚싯대 날아갔어?
아니? 뭐 날라갔어? 어?
뭐가 떨어진 거야?
뭐지?
낚싯대 그거 뜰채 그거 기둥 아니야 그거?
어. 응.
안 보여. 뭐, 뭐, 왠지 갈치 같다.
어.
뭐가 먼 데서 물었는데 보이질 않아.
대박. 응. 올라왔어? 어, 여기는 그냥 루어구나.
야, 루어로도 잡는구나. 대박.
음, 있어봐, 가.
대박이다. 케미,
어,
케미 달면 효과가 있겠다.
어, 나 케미 달라고.
이거는 멀리 던질 수 있잖아. 지금 멀리 붙어 있나 봐. 가까운 데 없고.
오, 어,
왜 칼을? 그치?
어, 있어봐. 바쁘네. 밑에 사람이 있어야 되네.
그러게.
어, 자기가 하기에는 힘드네. 아유, 아니, 애기네. 진짜 이거 훌칙이야, 오빠.
집게로 해, 집게로. 손 다쳐.
아유, 우리가 그날 이걸 할 걸 그랬다. 오빠 삼치 하고 싶다 했대.
케미를 달면은 효과적일 것 같아.
응.
네, 그 케미를 추천합니다.
자. <laughs> 와, 머리카락 같네. 오. 응.
아, 많이 잡았네.
오, 엄청 많이 잡으셨다. 대박. <laughs> 삼치 어디 갔어요, 삼치? 데리고 갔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응. 자.
어, 뭐 있는데? 어, 감기는데? 뭐야? 바닥이야, 뭐야? 어, 바닥 건 거야? 가자. 자, 클럽에 왔습니다. 어디 네가 알겠는지, 네가 알겠는지 해보자고. 오, 쉣. 다 끌려갔다? 아씨. 음, 너무 아까운데, 메탈?
아,
나 이거 거의 이렇게 제대로 한 거 처음인데 느낌 되게 좋다.
왜? 응. 응. 누가? 이거?
어, 끝이 딱 보여.
근데 낚싯대가 짧고,
어. 진짜 이거 볼락하면 엄청 재밌겠다. 예민한 입질 엄청 잘 느끼겠네.
어, 엄청 예민해.
어.
들어 올릴 때도 재밌어. 아이고야, 얘기하다가 걸렸구나.
음. 가자, 우리 둘 다 날렸는데. <laughs>
캐스팅볼 두 개.
어, 쏘리.
낚싯대는, 낚싯대 부러뜨리면 안 돼.
어떡해.
뭐 땡길 때 <gasps> 소리도 나갔다.
어, 어떡해. 그래, 얘, 얘 너무, 어떡해.
아니, 알았어, 잘했어. 이렇게 가자.
내가 맨날 저거 쓰다가 이거 쓰니까는 에이에스 받아야 되겠네.
아유. 예? 고, 고등어예요?
고등어.
와, 재밌겠다. 채비가 약간 가지채비 같아.
고등어가 아직도 나오네.
응.
씨알이 괜찮네. 누나 누나네, 여기.
응. 응.
어짜, 어쩔까?
어.
뭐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우리 웜은 있는데.
웜? 아.
또 해볼까?
밑밥은 못 이길걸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밑밥으로 어, 하니까 어.
<laughs> 생미끼에다가.
예, 밑,
안 할까요?
우리한테 안 올 거야.
안 올까?
어.
어, 엄청 노네, 앞에서.
음. 여기 옛날에 뱅에점도 많았잖아.
아직도 있어요?
아, 뱅에가 있나 보다, 오빠. 그 손바닥만한 거 잡더라 보니. 우와, 엄청 많아. <gasps> 어, 통통한데?
저 끝, 저기도 찌낚시 하시나?
그지? 그러네.
아, 이 찌낚시를 하러 오는 분 많이 오는구나.
어.
아, 예쁘다. 엄청 많다.
진짜 깔치 딱 한 마리 올라오대, 한 마리가. 와.
아,
깔치가 이제 끝났나?
아니, 우리도 여기 여기 나온다 해서 와, 나온 낚시방에 나온다 해서 왔는데
아, 갈치요?
음, 음.
없어요 지금.
이렇게 저 가니까 백이십 분 뒤에는 한 오십 마리 잡았다더라고요.
어.
그래갖고 우리가 잡는 거 보고 왔거든.
어,
어저께요?
여기 아니면 저기 여수 맞은편
아니요. 일주일 전에.
아, 일주일 전에.
사천 해수욕장 그쪽에
예, 일주일, 일주일.
아, 여수요?
여수 맞은편 맨 남, 남해인데 사천 해수욕장
아, 사천 해수욕장요. 아,
그쪽하고.
우리 작년에 사천 해수욕장에서 저 쿨러에 두 쿨러씩 잡았는데.
아, 그쪽.
어이구야. 진짜.
<laughs>
근데 저것도, 저것도 잡고 싶다, 그지?
잘하시네, 낚시를. 뭐, 전갱이?
우리 채비가 아니어서 그런데, 어, 놀고 있는 애들. 엄청 많다.
전갱이.
아, 우리 쪽에는 아무도 없다. 우리 쪽 가보자, 오빠.
거기도, 거기도 물고기 있나?
내가 해놨다. 뭐 있나 보자.
아, 왔다 갔다 하네.
<laughs> 뭐 있어?
또 있네, 물고기.
아니, 어, 갈치인데, 오빠?
어?
아, 내가 잘못 봤어? 이거 갈치잖아, 기다란 거.
어디에? 내 눈에는 길다란 게 없는데.
아, 아니야. 그 고등어가 많아. 근데 우리 거 고등어가 물겠나? 안 물겠지, 바늘이.
그냥 누워 하는 거지, 뭐.
와, 씨, 여기 물고기 엄청 많네.
던져, 한번 던져보자, 일단. 이러고 싶다가 한 마리 한, 그냥 누워.
그거 어떻게 채비를 해야 되노? 와.
아, 나와요. 아까 그런 사람들 우리 내가 지금 철수한 사람들 엄청 많았거든요.
아, 그래.
지금 이제 들어왔는가?
야, 같이 채비 빨리 따, 같이 채비 바꿔.
아니, 뭐가 확 물었어.
진짜? 아, 이 물고기가, 이게 베이트 피시가 있으면 뜻밖의 수확인데?
어, 후킹 제대로 됐네. 어, 어, 제대로 물었는데?
와.
얘들은 화끈하네.
물, 물 받, 물 받을까? 아니면 그냥, 그냥
그냥 넣자. 나 계속 세 번 입질이 있었어. 그리고 아까 갈치가 놀고 있었어. 뭐야? 밑걸림이야?
음, 음.
어. 어.
와, 나 무거워서 밑걸림인 줄 알았어.
그니까.
같이 올라와.
찍게, 찍게, 찍게.
오, 잘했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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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작다.
아, 귀여워라. 와, 원양어선이네, 완전.
오.
우와, 예쁘다.
어디 갔어? <laughs> 날라갔어. 어. 뭐, 놓쳤어? 아, 아,
그래 놓으니까 고기들이 반응이 빨라요.
아, 예, 고맙습니다.
새우도 갖고 가실랍니까?
놓쳤어, 놓쳤어.
아, 네.
새우도 좀 갖고 가세요. 응, 담으세요.
아, 이렇게, 이렇게 많이, 아, 예.
응, 응, 응.
아니, 여기다 다
이 정도, 아, 이, 이 정도면 됐어요.
응.
<laughs> 고맙습니다. 음.
어, 튀다 보니까 바로
두 개가 붙었어.
두 마리 다 쌍거리 붙고 이게 턱이 있어가지고.
어.
대박.
오빠.
몰라?
아, 응.
마리다. 우와.
응.
어, 두 마리 들어보기 힘드네, 이거.
좀 크다. 깊이는.
아, 수심을 밑으로 내려. 아, 옆에 안 되겠네. 좋은 거 같으면서도 이게 엉켜, 있, 엉켜 있는 거 보면은 심란하고 쟤네끼리 이렇게 막 엉켜 있네.